안녕하세요. 주식코인 투자에 마침내 일억 손실 중인 젤리주식입니다.
Oh my god.
정확히는 약 일억 사백만 원 손실 중이네요. 무엇보다 코인이 지금 지하에서 땅굴을 파고 헤매고 있어서 손실이 커졌습니다. 지금 코인 하시는 분들 포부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이러다가 또 흐름 타면 미친 상승으로 가는 게 코인 시장 아니겠어요? 힘내자고요. 암튼 저는 절대 코인을 팔지 않을 생각이에요. 그렇다고 지금 코인이 저점인지 아니면 또 다른 지하세계가 있을지는 알 수가 없으니 더 넣지도 않고 그냥 일단 관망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제가 크게 물려있는 종목인 엘지전자의 움직임에 따라 손실이 줄었다가도 커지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최근에 엘지전자 주가가 십만 원 선을 털, 터치하고 돌파를 했던지라 손실이 많이 줄었었는데 다시 또 미끄러져서 지금 천칠백만 원 정도 손실 중입니다. 지금 예수금이 사천만 원 넘게 있는데 엘지전자에 물을 탈지 말지 심각하게 고민이 되어요. 혹시 엘지전자 주주분들 계신가요? 저처럼 이 년 넘게 강제 장투하신 분들은 정말 지긋지긋할 텐데요. 제 평단가인 십이만 원대까지는 정말 큰 호재가 있지 않은 이상 당분간은 힘들 것 같고 물을 타서 십일만 원대까지 낮춰볼까 싶기도 한데 계속 고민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예수금으로 그동안 조정을 기다려온 현대차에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엘지에 물을 탈 수도 있으니 망설이면서 저의 그냥 손가락을 단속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이번 주에 다른 계좌에 조금 있던 엘지전자, 음, 예전에 하도 손실이 커서 다른 계좌에서 설마 평단가 구만 원대에서는 수익이 나겠지 싶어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그 당시 팔만 원, 칠만 원대로 하락해서 또 물려 있었죠. 어제 드디어 매도해서 탈출하고 육만 삼천 원 수익화했네요. 정말 징글징글한데 이거라도 빼서 개운해요. 그리고 꾸준히 분할 매수해서 보유 중인 미래에셋증권 주식, 벌써 세 계좌에 이천만 원 가까이 들어가 있어요. 수요일에 미래에셋증권 주식이 갑자기 확 빠지면서 제 평단가인 이만 천 원대 아래로 내려갔다가 목요일에 다시 급상승해서 수익으로 전환되었네요. 오늘 저희 아파트 엘리베이터 광고 티비에서 봤는데 외국인들도 앞으로 우리나라 주식을 매매하는 게 쉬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외국인 통합 계좌라고 아시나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미국 주식을 국내에서 쉽게 매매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을 쉽게 사고 팔 수 있을까요? 되게 까다롭다고 합니다. 저도 몰랐어요. 근데 이거를 내년 일월부터 외국인 통합 계좌라고 해서 본격적으로 시행이 된다고 해요. 저는 현 정부가 다른 건 몰라도 국내 증시 활성화하는 데는 진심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어쨌든 한국 주식시장에 관심이 많은 외국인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매매 문태, 문턱이 낮아지면 저평가되었던 우리나라 증시가 많이 활성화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미래에셋증권 주식이 매력적으로 보여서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는 끌고 갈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내년에 상장을 하는데 미래에셋이 거금을 투자해왔다는 이슈로 오늘 상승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좋은 주식인 것 같아서 홀딩하려고요. 그리고 보유 중인 바이오, 바이오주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저번 주부터 손실로 전환되었고, 어, 리가켐 바이오는 여덟 주밖에 안 들어가 있긴 한데 두 바이오주 모두 금요일에 반등을 하네요. 바이오주는 급등락이 심해도 K바이오가 경쟁력이 있다는 걸 알고 들어갔고 내년에 정부에서 코스닥을 부양하려는 의지가 강한 걸로 알아요. 따라서 코스닥이 우상향하면 상위 랭크되어 있는, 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바이오주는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홀딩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 주식은 보유하고 있던 카카오를 절반 매도해서 약 이십만 원 수익화했습니다. 평단가가 오만 삼천삼백 원대로 꽤 낮은 편이라 계속 가져가려고 했는데 그냥 절반 매도하고 예수금을 조금 더 확보했습니다. 이전 영상들에서도 저는 해외 주식을 앞으로 모아갈 거라고 했는데 이번 주에 좀 조정이 온, 어, 엠에스랑 알파벳을 각각 두 주씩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이티에프인 코덱스 미국 에이아이 전력 핵심 인프라. 이번 주 미국 반도체주가 전반적으로 조정이 있어서인지, 어, 이것도 십 퍼센트 가까이 꽤나 큰 폭으로 떨어져서 열다섯 주를 줍줍했습니다. 미장 주식과 이티에프는 떨어질 때마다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조급함을 버리고 조금씩 담아가려고 합니다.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냥 잘 가고 있네요. 삼성은 불타기에 불타기를 하며 어느덧 이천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어요. 현재 조상신이 도와 대운이 들어왔다고 할 정도로 삼성의 화-, 상황이 개선되었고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십이만 원 찍히면 조금씩 매도해볼까 합니다. 다른 종목 비중을 줄이더라도 이 두 종목은 홀딩을 하려고 해요. 저는 오늘의 손실이 내일의 수익이다라는 생각으로 손실이 나도 그냥, 음, 조급함 없이 주식을 하고 있어요. 비트는 절대 안 하고요. 수익 나는 거에 집중하고 엘지같이 애플카 이슈로 당시 탐욕으로 들어가 크게 물려있지만 exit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 종목은 물탈 대기를 하고 기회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코인 주식 투자로 현재 일억 손실 찍었지만 미실현 손이, 손실이니까 차분히 수익화해 나가면서 희망 회로를 돌려봅니다. 이제 사실 무뎌져서인지 크게 감흥이 없, 없네요. 근데 저는 무조건 특히 코인은 기다리면 복구 가능하다는 믿음은 있어요. 벌써 몇 년째 급등과 급락을 경험한 제 경험치에서 오는 태만함이랄까요? 뭐 아무튼 투자하시는 분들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